장유착, 장폐색, 과거 수술의 그림자. 혹시 수술 후에 복통, 구토, 변비가 반복되시나요? 이는 수술이나 염증 후에 형성된 유착이 장을 꼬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장유착은 복부 수술 후 장끼리 또는 장과 복벽이 서로 들러붙는 현상입니다. 대부분은 문제가 없지만 심할 경우 장폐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폐색은 장 내용물, 수분, 공기, 대변 등이 장을 통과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주로 장유착으로 인한 기계적 장폐색증과 장운동마비로 인한 마비성 장폐색증으로 구분됩니다. 증상으로는 가스가 나오지 않거나 구토, 복부 팽만감, 복통, 심한 경우 장천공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화장애나 복부 불편감, 변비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료는 금식, 위장관 감압, 수액 공급 등으로 호전될 수 있지만 허혈이나 천공이 의심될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복부 엑스레이에서 공기와 액체층을 읽는 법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수술 경험이 있는 분이 복통과 함께 대변과 가스가 배출되지 않는 증상이 나타나면 장폐색 가능성을 의심하고 즉시 병원에 방문해야 합니다. 특히 발열, 백혈구 증가, 심한 복막 자극 증상이 있다면 지체 없이 병원에 방문하여 개입해야 합니다. 장폐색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정확한 진단과 그에 따른 치료가 중요합니다. 복부 수술 후 과식을 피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수술 후 초반에는 섬유소가 적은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하세요. 밀가루, 인스턴트 음식, 차고 기름진 음식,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복부 온열 치료, 마사지 등으로 복부 온도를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장유착이나 장폐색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지만 특히 복부 수술 경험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장 건강을 지키세요.